완벽 범죄를 눈앞에 둔 그녀. 마지막 약혼자의 차가 폭발하기 전까지는. 1983년 플로리다의 어느 평온한 아침, 존 젠트리의 하루는 굉음과 함께 지옥으로 변했다. 그가 자신의 차에 시동을 거는 순간 차량은 거대한 화염에 휩싸였다. 누군가 치밀하게 계획한 다이너마이트 폭탄이 터진 것이다. 기적적으로 목숨을 건진 존은 병상에 누워 생각했다. 대체 누가 왜 자신을 죽이려 했을까? 이 의문은 곧 미국 전역을 경악시킨 한 여성 연쇄살인범의 어두운 비밀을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신호탄이 되었다. 그 중심에는 존의 약혼녀, 우아하고 상냥해 보였던 주디 부에노아노가 있었다. 주디 부에노아, 1970년대와 80년대 미국을 뒤흔든 가장 교활한 살인마 중 한 명으로 기록된 이름이다. 그녀는 수십 명을 살해한 다른 연쇄살인범들처럼 살인의 양으로 유명해진 것은 아니었다. 대신 그녀의 악명은 차갑고 계산적인 방식, 그리고 희생자가 모두 그녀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었다는 사실에서 비롯되었다. 남편, 연인, 심지어 친아들까지. 그녀의 손길이 닿은 남자들은 모두 비극적인 운명을 맞았고 그들의 죽음 뒤에는 어김없이 거액의 보험금이 그녀의 손에 쥐어졌다. 수십만 달러에 달하는 돈으로 주디는 플로리다에서 화려한 삶을 영위했다. 자신의 이름을 내건 미용실을 열고 값비싼 보석과 새 자동차를 사들이며 주변의 부러움을 샀다. 사람들은 그녀를 비운의 여인이자 역경을 딛고 성공한 사업가로 여겼다. 연이은 비극에도 꿋꿋하게 살아가는 그녀의 모습에 동정심을 보낼 뿐 그 누구도 그녀의 미소 뒤에 숨겨진 탐욕과 잔혹함을 의심하지 않았다. 모든 것이 완벽한 시나리오대로 흘러가는 듯했다. 존 젠트리의 자동차가 폭발하기 전까지는 말이다.
경찰은 처음에는 단순 원한 관계에 의한 범죄로 여겼다. 하지만 존 젠트리의 주변을 탐문하던 형사들은 곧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존이 최근 약혼녀 주디와 서로를 수익자로 지정하는 거액의 생명보험에 가입했다는 사실이었다. 존이 사망할 경우 주디는 50만 달러라는 막대한 돈을 받게 되어 있었다. 단순한 우연으로 치부하기에는 액수가 너무 컸다. 수사관들의 촉이 날카롭게 번뜩였다. 그들은 주디 부에누아노라는 여성의 과거를 파헤치기 시작했고 그곳에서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섬뜩한 진실의 조각들을 마주하게 된다. 주디의 삶은 처음부터 순탄치 않았다. 1943년 텍사스 콴타에서 태어난 그녀는 4살 때 어머니를 여의고 친척집과 위탁가정을 전전하는 불우한 유년기를 보냈다. 훗날 그녀는 이 시기에 여러 집에서 성적, 신체적 학대를 당했다고 주장했다. 10살이 되어 아버지, 계모와 함께 살게 되었지만 그곳에서도 상습적인 구타에 시달렸다고 했다. 결국 그녀는 1959년 뉴멕시코의 한 교정학교를 졸업했고 17세의 어린 나이에 임신하여 아들 마이클을 낳았다. 어두운 과거를 뒤로하고 새 삶을 꿈꾸던 주디는 1961년 젊고 유망한 공군 하사 제임스 구디어를 만났다. 두 사람은 이듬해 결혼했고 제임스와 킴벌리라는 두 자녀를 더 낳았다. 1960년대 후반 제임스가 플로리다 올랜도의 맥코이 공군기지로 발령받으면서 가족은 그곳에 새로운 보금자리를 꾸렸다. 겉보기에는 평범하고 행복한 군인 가족이었다. 비극은 1971년 5월 제임스가 베트남 파병 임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시작되었다. 전쟁터에서 살아 돌아온 영웅이었지만 그의 몸은 알 수 없는 이유로 서서히 무너져 내렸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누구보다 건강했던 그는 원인 불명의 극심한 고통과 쇠약 증세에 시달렸다. 병원을 전전했지만 의사들은 뚜렷한 병명을 찾지 못했다. 그리고 그해 9월 제임스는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 그의 죽음은 군 복무 후유증으로 인한 심장마비로 처리되었다. 사랑하는 남편을 잃은 비탄에 잠긴 미망인 주디는 주변의 위로 속에서 2만 8천 달러의 생명보험금과 6만 4천 달러의 군인 유족 보상금을 수령했다. 이 돈은 그녀의 새로운 삶을 위한 첫 번째 종잣돈이 되었다.
남편의 죽음 이후 주디는 아이들을 데리고 플로리다 펜사콜라로 이주했다. 그리고 1972년 바비 모리스라는 새로운 남자와 사랑에 빠졌다. 바비가 콜로라도로 이사하자 주디는 주저없이 아이들과 함께 그를 따라갔다. 하지만 역사는 잔인하게 반복되었다. 몇 년이 지나자 바비에게서 제임스와 똑같은 기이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알 수 없는 통증, 급격한 체력 저하, 그리고 쇠약. 결국 1978년 바비 역시 제임스와 같은 심장마비라는 진단 아래 숨을 거두었다. 주디는 바비와 정식으로 결혼하지 않았지만 사실혼 관계를 인정받아 세 개의 다른 생명보험 계약에서 막대한 보험금을 타냈다. 두 번째 남자의 죽음으로 다시 한번 거부가 된 그녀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펜사콜라로 돌아왔다. 두 번의 죽음은 모두 자연사로 종결되었고 주디는 여전히 비운의 여인일 뿐이었다. 1979년 주디의 첫째 아들 마이클이 장성하여 군에 입대했다. 하지만 그에게도 어김없이 불행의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마이클 역시 원인을 알 수 없는 극심한 통증에 시달리기 시작했고 팔다리가 마비되는 증상을 보였다. 군 병원의 정밀 진단 결과 그의 몸에서 다량의 비소, 아세닉이 검출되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독극물을 투여한 것이 분명했다. 비소 중독의 후유증으로 마이클은 다리에 무거운 금속 보조기를 착용해야만 걸을 수 있는 장애를 갖게 되었고 결국 의병 제대했다.
이 끔찍한 사건의 범인은 끝내 밝혀지지 않았다. 하지만 1년 뒤인 1980년 더욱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다. 주디는 아들 마이클을 데리고 플로리다 이스트강으로 보트 여행을 떠났다. 한적한 강 위에서 모자만의 오붓한 시간을 보내던 중 갑자기 보트가 뒤집혔다. 주디는 필사적으로 헤엄쳐 강둑으로 빠져나왔지만 마이클은 그러지 못했다. 그의 다리에 채워진 무거운 금속 보조기가 그를 차가운 강물 속으로 끌어당겼기 때문이다. 마이클의 죽음은 보트 전복으로 인한 익사사고로 처리되었다. 아들을 잃은 슬픔에 잠긴 어머니에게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는 사람은 없었다. 주디는 또다시 아들의 이름으로 가입된 생명보험금을 조용히 수령했다. 그리고 운명의 남자 존 젠트리가 나타났다. 존은 주디를 처음 만났을 때의 기묘한 느낌을 훗날 이렇게 회상했다. 그녀는 바에 서 있었는데 온통 검은 옷차림이었어요. 유난히 검은 옷을 즐겨 입었죠. 심리적으로 그게 그녀에 대해 많은 것을 말해준다고 생각합니다.
주디는 존에게 달콤하게 속삭이며 서로를 위해 생명보험에 가입하자고 설득했다. 사랑의 증표처럼 포장된 죽음의 계약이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존은 감기 예방에 좋다며 주디가 건넨 비타민C 캡슐을 먹고 심하게 앓아누웠다. 다행히 그는 제때 병원을 찾아 치료를 받아 목숨을 건질 수 있었다. 그리고 1983년 그의 차가 폭발하는 사건이 터진 것이다. 펜사콜라의 형사 테드 챔벌린은 이 사건을 접하고 직감했다. 주디는 선을 넘었습니다. 만약 그녀가 마지막 남자친구를 그냥 내버려뒀다면 아마 이전의 살인들은 영원히 묻혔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말대로였다. 주디의 이전 범행들은 비소를 이용해 서서히 희생자를 중독시키거나 외딴 곳에서 사고로 위장하는 등 은밀하고 교묘하게 이루어졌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다이너마이트를 이용한 자동차 폭파는 너무나 대담하고 시끄러운 방식이었고 마침내 그녀를 수사당국의 레이더망에 올려놓았다. 존 젠트리 암살 미수 사건을 계기로 주디 부에노아노는 즉시 체포되었다. 수사팀은 과거의 사건들을 전면 재수사하기 시작했고 가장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 제임스 구디어, 바비 모리스, 그리고 아들 마이클의 시신을 발굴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세 구의 시신 모두에서 치사량 수준의 비소가 검출된 것이다. 심장마비와 익사사고로 위장되었던 죽음의 진실이 수십 년 만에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1984년 주디는 존 젠트리 살인 미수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다. 곧이어 남편 제임스와 아들 마이클을 살해한 혐의도 인정되었다. 콜로라도 검찰은 그녀가 바비 모리스의 죽음에도 책임이 있다고 확신했지만 주디가 이미 플로리다에서 사형을 선고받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기소는 진행하지 않았다. 12년에 걸쳐 자행된 그녀의 범행은 총 204만 달러라는 거액의 보험금을 남겼다. 하지만 그녀는 법정에서 단 한 번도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았다.
존에게 건넸던 비타민C 캡슐에서 독성 화학물질인 파라포름알데히드가 발견되었음에도 그녀는 끝까지 무죄를 주장했다. 재판 내내 어떤 감정도 드러내지 않는 그녀의 차가운 태도에 검사는 그녀에게 검은 과부라는 별명을 붙여주었다. 짝짓기 후 수컷을 잡아먹는 독거미처럼 자신의 욕망을 위해 남자들을 희생시킨 그녀에게 더없이 어울리는 이름이었다. 수차례의 항소는 모두 기각되었다. 1998년 3월 30일 55세의 주디 부에노아노는 찐 채소와 신선한 딸기, 따뜻한 차로 마지막 식사를 마쳤다. 그리고 그녀는 플로리다에서 150년 만에 처형된 최초의 여성이자 주에서 전기의자로 생을 마감한 첫 번째 여성이 되었다. 교도관이 마지막으로 남길 말이 있느냐고 물었을 때 그녀는 아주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아니요, 없습니다. 그것이 그녀의 마지막이었다. 단 한순간의 참회도 한마디의 고백도 없이 그녀는 자신의 어두운 비밀을 모두 안고 세상을 떠났다. 평범한 미망인의 가면 뒤에 숨어있던 탐욕스런 살인마의 이야기는 그렇게 막을 내렸다.